자, 그럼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생각하는 힘을 좀 키워보도록 하지요. 네. 여러분 학부 수업하고는 다르게 대학원 수업은 여러분이 같이 생각하면서 참여하는 그러한 수업이 추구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강의 내용 나는 들어야지 이렇게 해서 지식을 내가 막 받아들여야지 이렇게만 하시지 마시고 같이 생각하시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생각해보기라는 코너로 네, 이렇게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이제 생각해볼 꼭지는 뭐냐면은 그 많은 개발도상국들이 빠르게 우리나라가 문턱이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낮은 한국 산업을 벤치마킹하고 있어요. 네. 왜 그런지는 조금 이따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 그러한 이제 좀 좋지 않은 상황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 대한민국 이러한 산업 지속적인 발전에 이제 무엇이 필요한가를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여기서 이 질문에서 우리가 던질 수 있는 거는 산업보안이라는 우리가 단어를 얘기를 했는데 그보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있구나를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즉, 네, 각 국의 산업보안을 얘기할 수 있구나. 네, 한국의 산업보안, 네, 또는 미국의 산업보안, 또는 일본의 산업보안. 네. 공통점도 있겠지만 각 국가마다 차별성이 존재할 수가 있겠죠. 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개발도상국들이, 많은 개발도상국들이 좋게 얘기하면은 벤치마킹, 이제 나쁘게 얘기하면 이제 산업 스파이의 대상으로서 우리나라를 생각하고 있는 거죠. 네. 자, 왜 그런지는 이제 또 뒤에 계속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네, 어쨌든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상황에 있다. 그리고 산업보안이라 말을 할 때는 이제 각 국가를 앞에 이름을 붙여서 얘기를 할 수 있겠구나. 자, 우리나라 산업에 그러면은 차별성은 뭐가 되겠어요? 네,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나라 산업 중에서 핵심 산업이 또는 주요 산업이 뭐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우리나라 산업 중에서 가장 주요 산업이 뭡니까? 네. 네, 한 가지씩 얘기해 보세요. 네, 그렇죠. 네. 자, 우리나라 이제 물론 이제 시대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해 오긴 했지만, 네, 반도체 산업, 네, 반도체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죠. 네, 또 네, 자동차 산업, 자동차 산업이 또 중요한 산업이 되겠죠. 네, 또 무슨 산업이 있죠? 네, 전자 산업, 네, 또 조선 산업, 네, 등등 여러분들 이제 여러 가지 답변들을 이미 하셨을 거예요. 네, 그러한 산업들이 굉장히 중요한 산업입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주관적인 또는 누군가가 얘기했을 때 주관적으로 아, 이 산업이 중요해요 얘기할 수 있고 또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네, 국가적으로 주요 산업들을 또는 핵심 산업들을 정해놓았어요. 네, 그것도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조선전자, 자동차, 반도체 산업은 지금 이제 주요 산업으로 지금 정의를 해놓고 다른 산업 분야에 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좀 더 산업 보안에 대해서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네.